아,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좀 뛰어왔어요.
아, 왜 저리 이렇게 작아요? 에? 아, 왜 뛰어왔어요?
아, 좀 너무 늦어가지고.
아, 왜 뛰어? 천천히 와도 되는데. 앉으십시오, 선생님. 일단은 그거 하나 제 질문부터 좀 하겠습니다. 성태형을 얼마 전에 가르쳤습니다. 그죠?
네.
원래 성태형이 0이었다고 생각하면 선생님을 만난 이후로 몇 숫자 100을 기준으로 몇 가지 정도 올랐다고 생각하세요?
잘 모르겠는데 한 20?
아, 이건 겸손인데?
아니, 진짜 근데 별로 알려준 게 많진 않아요. 이제 좀 긍정적으로 해라. 약간 그런 거 플러스?
아, 긍정적으로 해라.
예.
제가 하고 싶은 챔프를 머릿속으로 그냥 해보고 싶은 챔프.
아, 아.
예.
근데
지금 요즘 하는 건 이제 암베사.
안 뺏어 근데 제가 봤거든요?
아, 예.
티어가 원래 아이언 막 지금 아, 브론즈예요?
아니, 아, 브론즈. 네.
한 골드 플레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너무 구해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볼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조금 괜찮게 치는데 항상 너무 쫄더라고요.
예. 예.
파밍하다 그냥 끝나요.
예.
근데 라인전 한 번씩 잘했는데 더 때려야 되는데 너무 약간 평화주의자 마인드라고 해야 되나?
예. 아.
확실히 눌러놓을 때 눌러놔야 돼요.
아, 내가 강하다!
그쵸, 그쵸. 배그 할 때 이제 확실히 자리 먹고 계속 조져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롤도 똑같아요. 좀 잘 컸으면은 계속 조져야 되는데
공간을 계속 폭 던지면서 그냥 총 갈기면서 그냥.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너무 그냥 저 친구랑 밥 먹어야지. 그 맨날 친구 같은 사이. 예.
아, 럼블은 좀 어렵죠?
하려면 할 수 있는 좀 어려워서 굳이 추천을 안 하.
예. 오케이, 럼블 삭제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번 해봐도 돼요. 해봐도 되는데, 예.
예. 한두 방, 한 방 보고, 아, 이걸 안 되겠다면 그냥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구컵 만약에 이제 되시면은 나서스 이런 게 전 좋다 생각하거든요.
아, 나도 살 줄 알아요.
아, 그래요?
예. 존나게 큐파임만 하다가 트포 뜨면은 의차 한 번 해주고.
그쵸. 아, 솔직히 말하면 지금 시간이 짧으니까 기본기를 최대한 탄탄하게 채우고, 예, 그런 느낌으로.
예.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럼블 안 할게요. 일단 밥 먹고 형들 하도록 할게요. 밥 먹고 식사하십시오. 지금 롤 몇 등이에요, 솔레?
가기 전까지만 해도 1등이었는데 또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아, 2등. 여보, 랭킹 2등이래. 물 좀 갖다 줘. 롤 랭킹, 세계 랭킹 2등이라도 한국에서 지금.
아, 왜 그래요?
T1이 작년에 우승을 했으니까 월즈 한국이 1등 맞잖아요.
아, 근데 솔랭 시즌 초는 약간 의미가 없어요.
아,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시즌 초에 막 골드 찍었다고 나 골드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약간 좀 비슷하다.
아, 어차피 그럴 일이 없어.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아.
골든, 저 죄송한데 실버로 찍어본 적이 없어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브론즈 찍어본 적 있나요?
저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롤 했을 때가 브론즈.
그럼 제 실력이 초등학생 수준이라는 건가요?
아니죠. 이제 처음 하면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다 이제 그런 거죠.
이거 술 아니지?
아, 나 얼음 드린 거야. 2등이라고 해서.
아, 물이에요. 랭킹 2등이라 원래 종이컵에 물 따라주거든요.
아, 아 진짜요?
아, 랭킹 2등이라 얼음물.
아,
앞으로 오늘 이후로 버돌이한테 배웠다라고 말하고 다
아, 안 돼, 안 돼. 아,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오늘 배우는 거 한번 보고 좀 결정해 볼게요.
사이즈 보고 확인했습니다.
네.
야, 형 선생님 머리에 먼지 좀 띄주라.
가만히 계세요. 먼지예요, 먼지.
아,
예. 먼지도 떼줬는데 <clears throat> 선생님 제자라고 하는 거 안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저도 나중에 이제 배그 하루 배웠다고 하고 이제 선생님한테 배웠다고 하면 되나요?
아, 아니요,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오늘 우리가 롤에 대해서 정확히 어떤 거를 어떤 식으로 좀 저희가 접근을 할까요?
일단 첫 번째는 어제 했던 거 좀 다시 보기를, 그러니까 리플레이 한두 게임 살짝만 보고 빠르게 분석하고 바로 이제 솔랭을 해볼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좋다.
항상 top에 먼저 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네.
뭘까요?
CS를 먼저 때리냐 안 때리냐?
그쵸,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하고, 부시 먹을 수 있으면 부시도 좋고, 제일 좋은 게 룬을 뭐 들었죠?
네. 예. 제가 지금 착취.
이 친구는 뭐죠?
정복자.
두 번째 부시에서 미니언 올 때, 라인 올 때 지금 나가서 착취 평타를 쌓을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냥 라인 따라가서 해도 되는데 지금이라도 라인 왔잖아요?
네.
빼는 게 아니라 바로 무조건 착취 평타를 쳐야 돼요. 이렇게 쓰는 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말이 안 돼요.
오아 선생님도 가만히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서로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봐봐, 이제 꺼지죠, 정복자가.
꺼졌어.
그럼 이제 보면은 그냥 이 라인을 걸고 얘를 이제 좀 조져야죠. 얘가 안 무빙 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너 안 무빙 친다? 나도 빠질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심지어 체력도 이런.
와, 이거 그냥 W 그냥 한 다음에 그냥 존나 맛있네.
이것도 방금도 조금만 생각이 깊었으면은 플래시를 쓰면 잡긴 했거든요.
네.
E로 당기겠다. 그럼 플래시를 여기로 쓰고 이제 때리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네.
저도 근데 저 모대 뒤로 잡아당기는 걸 제가 저걸 할 줄 알아요.
네.
할 줄 아는데 저걸 생각을 못한 게, 아, 이게 참 뭔가.
그러니까 Q로 도달을 하고 E로 묻히고 그 다음에 W, 평, Q 하고 이제 빠지는 거죠.
네. 네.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궁을 써요. 근데 이게 막 클릭해서 Q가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항상. 그래서 어떻게 하냐, S가 멈추는 거거든요. S가 궁 쓰고 S 누른 다음에 Q, E, 평, Q 약간 이게 콤보거든요.
네, 네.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요.
네.
그냥 제자리 하고 Q 하고 여기서 E를 짧게 쓰고 평타 치고 Q 하고 E를 써야죠. 방금 잘했는데 Q 누르고 E까지 쓰면 완벽.
오케이, 다시.
E 쓰고 Q 연타 누르면서 E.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Q. 그렇죠.
컷.
그렇게 하면 이제 막 사람들이 네, 그렇죠.
버돌 컷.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한타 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오케이. Q, E, W, 평, Q.
그렇죠. 센 캐릭터도 하면은 방금은 Q, E, 평, Q 하고 W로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때릴 것 같아.
아.
때릴 때 이제 W로 맞으면서 빠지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미니언 먹는 게 말이 안 된다요.
미니언 먹는 게 말이 안 된다.
네.
미쳤다. 정신 나갔다, 그냥.
그런 것도 있고. W 평 Q 하면 잡긴 하는데. 타워로 빠져야죠. 그렇지. 그러니까 좀 라인 좀 지워볼까요? Q를 좀 쓰면서.
네.
좋아요, 좋아요. 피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Q, E, W 하는 거예요. E. 그렇죠. 평타 Q, Q까지. 그렇죠.
오케이.
E 알려줬던 이 콤보.
오케이.
얘가 굴렁쇠 던질 때 아까 말했던.
제가 설마 넣어버렸네. Q가 개빨라? 얘가 Q를 쓰면 어흥하는 게 오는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네.
그러면 제가 그때 빠질 때 E로 빠지면서 두나를 묻혀놓고 Q로 D back moving을 하면서
네. 근데 그냥 얘가 막 이렇게 달려온다.
네.
Q를 써봐요.
Q 차.
그럼 D클릭. 또 이렇게 달려갈 거예요.
예.
그럼 Q 다시 머리 찍으면서 그렇죠.
Q 타고 뒤로 또. 아.
그런 느낌. 빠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빨리 먹어볼까요? 먹고 바로 궁. 궁 천천히. 오케이, Q.
Nice!
저것도 그냥 아까 했던 것처럼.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좋아요. 이제 다시 이제 E. 그렇죠. 궁 써볼까요? 아, 도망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오케이. 아, 안 돼. 도망가요, 도망가야 돼요.
아, 이거 내가 너무 바보같이 했다. 월식을 띄우고 갈까요, 선생님?
아니요, 아니요. 자신 있게 해요. 쫄지 마요.
자신 있게, 오케이.
거리를 안 주고 Q 2탄만 계속 맞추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Q, E, Q 방금처럼 아까 했던 것처럼. 포탑 한 대 맞아도 돼.
아.
아, 그냥 집 가죠, 집 가죠. 안 돼, 안 돼.
네, 집 가겠습니다.
꺼내면 돼요. 와드 받고. 그냥 계속 평타 좀 잘 쳐볼까요? 이거 Q 잘 맞춰야 돼요. 빼면서 Q 끝사거리 하고 끝사거리. 나이스.
Nice. Nice.
조금 망가졌네요. 천천히 궁 한번 맞춰봐도 돼요.
아, 또 Q 안 썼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싸워 때리면서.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이것도 때려야 돼요. W도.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제가 봤을 때 암베사는 이 정도면 좀 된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브론즈에서는 쓸만하다.
네.
진짜 제 콤보를 보여드릴게요.
네.
와, 콤보, 5콤 갑니다, 5콤. Q 누르면서 W 누르면서 E.
과열이 안 되는데요?
이용, 이용까지 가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이용, 이용까지 가요? 이렇게 말고는 잘 모르는데. 이거 버릴까요? 안 할까요, 선생님?
저는 럼블하면서 불안한 게 오아 선생님 이거 착취 스택도 못 보는데 과열 스택은 어떻게 볼까 이거거든요. 70이면은 W, Q, E, E 다 쓰면은 과열이 딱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70대 다 쓰니까 과열 평타 치면서 스택 넣은 거예요. 이게 E 맞추면은 마저를 깎거든요. E 맞추면은 마법 저항력 감소 효과가 50% 증가한대잖아요.
네. 아, 배 아프겠네, 그러면.
그러니까 더 그쵸. 근데 이 아래 거를 봐야 되는데 아래 거 볼 수 있어요, 없어요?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이제 다른 거 하죠.
못 볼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네, 알겠습니다.
네.
오! Q, 평, Q.
방금 저 친구가 E 쓴 거 보고 오셨죠? 방금?
네, 봤어요. 이동기 봤습니다. 오, 나이스 이교.
제가 아직 궁이 없거든요? 저랑 거의 같이 돈다 생각하면 돼서 계속 얄밉게.
와, 미쳤다. CS의 마법사인데? 와.
야. 오아는 일단 CS 잘 먹는 게 개신기함. 라인 먹을 때마다 감탄함 키키우.
까비.
아깝네요. 근데 조금 느낌 그래도 아셨죠? 약간.
와, 딜 봐. 와.
근데 그애 할 때도 라인을 좀 이쁘게 밀어야 돼요. 이렇게 좀 모아서 Q 한번 쓰고, 네, 이렇게.
또 다시 한번 Q. 와, 오케이.
근데 top에서는 항상 진짜 라인 빨리 미는 게 중요하거든요.
선생님. 방금 지렸어. 방금 침착하게 W 깔면서 궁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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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소마 걸면서 왠지 보자마자 다이브 할 걸 예상하고 있었구나.
아니, 상대가 말이 안 됐어요.
와, 딜 봐라. 와. 버돌갓. 와, 이걸 끄고 또 나오겠네 이거. 와. 아, 까비.
아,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이게 옆에서 자꾸 와와 해가지고.
야, 귀염둥이 카페, 그엔 추천드립니다.
방금 선생님이 쓴 건 뭔데요? 이걸로 하면 돼? 이거? 이거? 이게 좋네. 이걸로 가야겠다. 네.
상대 애가 원거리다. 근데 막 원거리가 막 때릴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W 쓰고 Q, E 이걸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 친구가 저를 못 때려요, 절대.
오. 예.
그럼 이제 그쵸.
반응을 해도.
그래서 이게 어떻게 응용하면 되냐면은 예를 들면 한타예요, 한타.
네.
그래서 W Q 쓰면서 안에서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안에서.
아, 안에서.
그 다음에 좀 피 갈았다? 그럼 이렇게 그냥 알아서 움직이면 자동으로 움직이죠.
W 눌러야 장판에 오는 게 아니구나.
그냥 알아서 움직여져요.
내가 이걸 나가면 얘가 따라오네.
아, 그쵸.
챔피언에게 입힌 피해량의 50만큼 체력 회복. 개사기. 저랑 말라인 쓰는 사람은 뭐 동굴조끼나 청인의 대검을 갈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맞아요. 근데 이게 초반에는 체감이 안 되고 한 6 찍고 막 정복자 쌓이면서 막 할 때 체감이 좀 확실히 잘 되고.
아, 초반 랩 날 때는.
네. 그 다음에 예로 들면 그냥 쉽게 설명해주면은 지금 템이 없는데 정복자를 쌓으면서 천천히 이제 피가 차는 게 보일 거예요.
네. 오! 오메! 오, 많이 찬다.
정복자 플러스, 그쵸? 근데 이게 템이 없어서 그렇고 이제 균열 같은 거 하면 아래가 제일 중요해요.
6레벨인데 이 정도면. 뜨면은 피업 10%.
가위질 할 때마다 중앙에 있는 적에게는 입히는 피해 50%를 고정 피해, 그러니까 고정 피해.
네.
이게 엄청 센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옆으로 쓰면 안 되고 항상 무조건 중간에. 근데 얘가 사람이니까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얘가 움직인다 쳐요. 그럼 Q 써서 1을 쓴 다음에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게 돼요? 그러니까 저는
아, 그러니까 이게 아트록스 Q, E, 딱 이거, 이 느낌, 맞아.
아, 그렇죠. 아, 맞아.
이 느낌이야.
이런 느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 신성한 안개. 그인의 신성한 안개를 소환하여 안개 밖에 있는 모든 적으로부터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대상으로 지정할 수가 없다는 거는 밖에서 날 때려도 내가 대상으로 인식이 안 된다, 상대한테.
이건 무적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럼 저 만약에 오아 선생님 상대가 노틸러스 있어요? 근데 궁을 눌러요.
예. 예.
W 누르면 안 들어와요.
오.
네. 예를 들면은 상대 한 여기 있어요. 근데 좀 얘랑 나랑 길게 싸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QE 박으면서 그냥 뭐 W 키고 싸워도 되고, 좋은 콤보는 아까 말했듯이 스택을 쌓고 너 나랑 오래 싸울 건데?
네.
그러니까 나는 때리고 너는 못 때려. 이렇게 때리면 이게 지금 예, W 키 한 피가 이 정도예요.
아. 이게 WQ. 예.
그래서 궁을 맞췄어.
예.
그러니까 궁을 맞췄어요.
예.
근데 막 연타 누르는 게 아니라 천천히 쓰라는 거야, 제발.
예. 아, 알딱, 알딱.
기다렸다. 예, 이제 스킬을 막 맞췄어요. 그 다음에 궁을 써요. 그럼 다음 QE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궁을 천천히 쓰고 슬로우 묻으면 그때 이제 QE.
예, 그죠? 바늘을 던져 적중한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를 주고 1.5초 동안 50% 둔화시키며, 이게 첫 번째 바늘일 때.
두 번째도 둔화를 걸 거예요.
아, 세 번째 딱 나요?
네, 다 둔화가 걸려요. 그러니까 피오라 상대할 땐 이게 팁 하나 드릴게요. 약점이 있거든요. 360도 약점이 한 군데가 떠요.
네.
거기만 안 주면 웬만하면 싸움하면 이겨요.
그걸 안 맞을 수가 있어요? 피오라예요.
네, 피오라.
자, 그 왜냐?
근데 약점이 여기 떴어. 왼쪽에 떴어. 그럼 저는 이렇게 찌르러 갈 거 아니에요.
여기 떴어. 그럼 저거 이렇게 하라고요?
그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가셔야죠. 제가 이쪽으로 온 만큼 오아 선생님도 여기로 가는 거죠.
자, 이리로 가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럼 이제 제가 못 찌르니까 끝이 나는 거예요.
예. 그니까 계속 장판에 있는데?
네, 계속 그렇게 원래 심리전을 해야 돼요. 이제 아래 떴으니까 그냥 평타 쳐요.
아래.
평타 쳐요.
그렇죠.
빼면서 빼면서 포션 먹고 포션 먹고 Q. 오케이, 괜찮아요. 선 2렙 찍어볼 거예요.
네.
저렇게 치는 거 그냥 때려야 돼요.
네.
네.
이거 뭐, 이래, 뭘 찍어야 돼요?
이어. 선 2렙을 찍어야죠.
네.
그 다음에 QE는 쓰지 마시고 하고 1호 P하고 오케이. 찌르면서 찌르고 점화 걸어볼까요? 점화 Q 눌러볼까요? 그냥? 오케이. 하면은 여기서 이제 WQ 한번 해볼게요. WQ WQ.
네. 그죠? 지금 W 키워하는 거였나?
아니, W 먼저 키고 WQ. 아이고. 이렇게 라인 먹어, 라인 먹어. EQ 한번 해볼까? EQ. 이렇게 빠지면서 평타를 쳐야죠.
아.
Q만 쓰세요. 하고 E 방금 저게 그쵸.
아, 이거?
저거 피하면은 이제 없죠.
저게 응수예요?
네, 저기 응수인데 이제 저거 빠졌다? 그냥 존나 패면 돼요. 가서 그냥 쫄지 말고 패요.
아, 오케이.
그 중간을 맞출 수 있도록 좀 빠져볼까요? 이게 앞에 생겼다 뒤로 쭉 빠졌다가 와야 돼.
아, 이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름 다시.
이해하셨나? 오케이, 좋습니다.
아, 네, 예.
포션 먹어볼까요? Q, Q, Q 하고 W 쓸 때만 1호. 너무 그냥 싸워, 싸워. 좋다, 좋다. 오, 그냥 쭉 싸워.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잘해, 잘해. 내가 Q를 쓴다. 바로 궁 맞추고 피업 해볼게요. 궁, 궁, 궁. 오케이, 궁, 궁, 궁.
나가버렸다. 아, 1호 방금 나가버렸다, 맞죠?
아니, 아니. 천천히. 그러니까 얘가 들어오면은 Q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왔죠. 그럼 이제 QE로 한번 때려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그냥 쭉 싸워요. 포션 먹으면서 그냥 쭉 싸워요. 다시 Q. 그렇지. 그냥 쭉 싸워, 쭉 싸워, 쭉 싸워. 왜 쪼는 거야? 왜? 정복자 지금 유지됐잖아요. QE. 그렇죠. 지금 있을 때 WQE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평타 계속 쳐요. 쫄지 말고 쭉 가야 돼, 쭉. 점화 걸고, 점화 걸고 궁 쓰면서 싸워봐요. Q 잘 맞춰주고. 궁 한 번만 더 잘 맞춰. Q, Q, Q.
아.
어어어.
아.
진짜, 이씨.
아.
그냥 싸우면 이겨요, 저것도. 그러니까 점화 걸고 그냥 E 쫓아가요. 계속 E, 궁. 그냥 또 궁 한 번 더. 그래요, 봐봐.
나이스.
원래 여기서 떡 QE 하면 응수는 안 맞거든요.
네.
그래서 평타 때리면 되고. 근데 지금 봐봐요. 그냥 평타라도 치면 되는데 괜히 빠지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습관화돼 있는 거예요.
방금 평타에서 무조건 잡았죠?
대신 죽긴 했어요.
죽더라도.
아, 그쵸, 그쵸. 근데 데려가는 거죠. 결국 응수를 맞긴 했어도.
내 사스택 잘 쌓아놨고.
그쵸, 하고 지금 보면 W 켜서 방마저거 지금 어때요?
랩도 내가 1 놓고. 90, 14, 낮아, 437.
74. 이형 어때요? 근데 봐봐요. 심지어 지금 몇 대 몇이랑 싸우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했죠.
아, CS. 다구리. 한 2대5?
어떻게 보면은 6대 1이죠.
네.
미니언 봐봐요. 갑자기 다 얘 때릴 거예요. 근데 이걸 안 쫄고 방금 쪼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여기서 싸웠으면 이 친구가 풀 빠지거나 죽었다.
900 상관없이 그냥 합시다.
아, 근데 그래도 돼요. 이게 카운터라고 있긴 한데 여기서는 그냥 점화 들고 하면 웬만하면 다 이겨요.
아, 저는 솔직하게 말할게요. 무슨 대회를 나가도 제가 후픽할 일이 없어요.
아, 그래요?
저한테 오픽을 주는 미친 사람이 어딨어요.
아, 천천히 스택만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다시 Q.
맞잖아요. 네, 스택만.
오케이. 포션 먹으면서 쭉 싸워요.
살짝 이제 또 CS 오니까.
네, 미니언 오니까.
네.
너무 좋고. 저 미니언 친구 때릴 것 같을 때 다시 앞에 와서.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2렙 찍고 QE 찍고 바로.
막다 칠 것 같을 때.
그렇죠. 쭉 싸워요. 계속. 그렇죠. 그렇죠. 거기까지. 안 되네요.
여기까지.
QE 거리 나오면 QE 점화 평타하면 죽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리고 저 아까 제가 뭐라 했죠? 포탑 뭐가 쌓였으면 한 대 치면 좋다 했죠?
네, 지금 껍데기.
너무 근데 억지로 안 쳐도 되고 하고 빠지고.
요 정도.
오케이, 좋아요. 오호!
네, 요런 느낌.
<laughs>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궁 점화 한번 해볼까요? Q로 지우고 쭉 가볼까요? 쭉 앞으로. E 궁, E 궁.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점화 걸고 잡았어, 잡았어. 그냥 집 가요. 집 돌면 돼요. 천천히 쫄지 말고 그냥 쭉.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계속 뚫어서 백무빙이에요.
오케이.
Q 써볼까요? 그냥 궁 박으면 잡아요. 궁 박고 점화 걸면 E 쓰고. 어어어!
나이스.
궁을 잘 맞추시네. 됐다. 그냥 오면은 싸움하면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냥 저런 거 싸움 해봐요. 그냥 싸워. 저 친구 싸워, 싸워, 싸워. 궁 쓰고, 궁 쓰고. 쫄면 안 돼요.
네.
씩씩하게. 궁을 써야죠. 평타 치고 좀 좋고. 씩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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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씩하게.
뭐야, 뭐야, 네,
아, 괜찮아, 괜찮아. 바꿔 또 싸우면. 아, Q 다시 쳐서. W, W, Q, Q, Q. Nice!
나이스.
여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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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평타 치고, 평타 치고, 이것도.
오케이.
그렇죠. 그럼 E 다시 도니까. E 쓰면 잡았다. E 평타. 평타를 쳐야 돼요. 이거는. 평타. 선생님, Q를 쓰는 게 아니라 E를 쓰고 평타를 치면 E가 또 도니까 대시가 계속 생긴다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천천히 밀고 얘가 또 Q를 먹을 것 같을 때 그냥 Q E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걸어가서 Q만 써볼까요, 한번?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하고 점화 걸고 천천히 해봐요. 괜찮아, 라인 끼면서 W 눌러볼까요?
네.
오케이. 하고 E 써볼까요? 잘하고 있어. 가봐요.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그냥 지금 선생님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앞에 가서 얘 이거 너 먹어봐.
여기.
내가 Q 써줄게. 그 E는 안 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봐봐. Q, E 쓰고 평타까지 치면은 지금 또 누가 때려요? 그니까 Q만 쓰는 거예요, 이게.
아까 말한 거.
네, 그쵸. 일단 1배속으로 봐볼게요. 지금 뭘 안 한 것 같아요? 평타 쳤죠?
네.
선생님이 뭔가 좀 이상한, 뭐 안 느껴져요? 뭐가 이상한 게? 어떤 것 같아요? 왔어요. 공 맞췄어요.
네.
스택이 지금 몇 개죠? 이건?
한 개.
그러면 Q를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다 E 돌았죠?
아, 평, 평, 평.
방금 미니언 평타까지 완벽했거든요? 그럼 다시 얘한테 E 쓰고 평타, 평타, 평타 하고 Q를 써야 돼요.
예.
그러니까 굳이 Q를 너무 급하게 안 써도 된다. E 쓰고 궁 쓰고 평타, 평타, E 쓰고 평타, Q, 그 다음에 궁.
그리고 Q.
근데 거기서 궁 한 번 더 섞어줘도 돼요. 두 번째 궁.
네.
왜냐면 둔화가 있으니까.
안배사 할 때는 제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원딜만 찾는데 그 애는 살짝 뇌조르는 느낌이야. 살짝. 여기서 힌트를 말죠.
아, 게이지. 예.
뭔 말인지 이해되죠?
예.
내가 왜 그 애 보고 싶었던지 알겠죠?
1, 1, 2, 2, 3, 3. 달콤한 솜사탕. 3, 3, 2, 2, 1, 1. 월화수목금토일 Let's go go 풍뎅이 멋을 내고 리듬 타고 lean back. Come on and lean back. 체리맛 립글로스로 너의 입술을 훔칠래. 흥겹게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Bye bye. Bye bye.